이천이십오 년 환태평양 조산대가 깨어나 일본 대지진과 백두산 폭발이 같이 일어난다. 백두산이 천년 전쯤 인류 역사상 손꼽힐 만한 대규모 화산 폭발을 일으킨 적이 있다는 사실은 의외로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 백두산은 정상부가 무려 천 미터 이상 날아가 버렸고 그 자리에 지금의 천지가 생겨났다고 전해집니다. 구백사십육 년에 있었던 그 대분화는 화산 분출 지수 기준 칠 정도로 추정되고 역사적 기록과 지질학적 증거를 종합해보면 당시에 분출된 화산재가 바다 건너 일본까지 날아가서 마치 눈이 내리는 것 같았다는 문헌이 있을 정도로 엄청난 규모였다고 합니다. 백두산 폭발이 정말로 가까운 미래에 일어날 가능성이 있을까요? 학계에서는 정확한 시점은 예측하기 어렵지만 언젠가 다시 폭발하는 것은 거의 필연적이다라고 조심스럽게 주장합니다. 무려 서울 면적의 두 배에 해당하는 거대한 마그마방이 백두산 아래쪽에 존재하고 있으며 지표면이 조금씩 상승하거나 지진파가 잦아지는 등 여러 전조 현상이 포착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 예언가들이 남긴 백두산 폭발 예언을 알아보겠습니다. 그 시기도 이천이십오 년 혹은 가까운 시일 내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많은 예언가들이 이천이십오 년경 한반도와 일본을 비롯한 동아시아 지역이 중대한 격변을 맞이한다 전망을 내놓고 그 핵심 중 하나로 백두산 폭발을 지목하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에는 예로부터 묘향산을 비롯해 깊은 산중에 은둔하는 신비로운 도사나 예언가가 있다는 전설이 있었습니다. 그중 묘향산 도사 운해노인 이야기를 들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요. 운해노인은 국가적 대변혁이 일어나거나 혹은 대규모 재난이 닥치기 직전에 예언을 남기고 자취를 감춘다는 설이 전해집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최근 몇 년 새 그의 예언이 다시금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운해노인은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 남쪽 바닷길에서 큰 파도가 일어날 것이다. 그러나 그 파도는 단지 외부에서 오는 것만이 아니라 대륙과 하늘이 동시에 뒤흔들리는 일에 맞물려 있다. 동남쪽 해안가에는 바닷물이 뒤집히고 북쪽 산의 심장부가 솟구쳐 땅과 하늘을 뒤흔든다. 이것은 한반도의 국운을 시험하는 거대한 경고가 될 것이다.
운해노인이 북쪽 산의 심장부가 솟구친다고 말하는 대목에서 많은 이들이 백두산 폭발을 연상하게 된 것입니다. 실제로 백두산은 한반도 북방의 상징이자 민족의 영산으로 불려왔으니 그 산이 분출을 일으킨다면 너무나 상징적인 사건이 되겠지요. 이천이십오 년 왜 하필 그 시점에 백두산 폭발 같은 큰 재앙이 거론되는 것인지 사람들은 궁금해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흘러나오는 이천이십오 년 대재앙 예언들도 이런 관측과 맞물려 동아시아 전역이 흔들릴 수 있다는 불안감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일본에는 환태평양 조산대, 즉 불의 고리 위에 놓인 지질학적 배경이 있습니다. 거대한 지진이나 화산 분출이 잦은 편인데 이천십일 년 동일본 대지진 당시 쓰나미로 원전 사태까지 터지며 전 세계가 일본의 재앙을 지켜보았죠. 그런데 일본 만화가 타츠키료는 이보다 훨씬 전인 천구백구십 년대 말에 이미 이천십일 년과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초대형 쓰나미와 해저 화산 폭발이 닥친다는 예언을 담은 작품 내가 본 미래를 세상에 내놓았습니다. 당시에는 만화적 상상으로 치부되었지만 이천십일 년 실제 대지진이 발생하자 그의 이름이 다시금 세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혹시 정말 예언이 맞아떨어진 것이 아니냐는 두려움이 빠르게 퍼졌고 이천이십오 년이 가까워지면서 정말로 일본의 초대형 재앙이 또 오고 이번에는 일본 열도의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이 물에 잠길 정도의 대재앙이 일어날 수 있다는 공포심이 더욱 짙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대목에서 사람들이 주목한 부분은 일본만 위험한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만약 해저 화산 폭발이 실제로 일어나고 엄청난 규모의 쓰나미가 태평양을 휩쓸면 대한해협을 통해 한국의 남해안과 동남 해안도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부산, 울산, 경남 일대에 거주하는 시민들에게도 적지 않은 위협이 될 수 있다고 분석됩니다. 또 한편 타츠키료의 예언 시점인 이천이십오 년은 한국 역술가들이 말하는 을사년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묘향산 도사 운해노인의 예언에서는 동남쪽에 큰 해일이 올 것을 암시했고 타츠키료는 일본에서 초대형 해일이 발생한다 예언했습니다. 이 둘이 연결된다면 일본 초대형 해일, 한국 동남해안 타격, 한반도의 대혼란이라는 시나리오가 쉽게 그려집니다. 사실 일본 지진이나 해일과 직접적으로 백두산 분출이 이어진다는 확실한 과학적 증거는 없습니다. 하지만 불의 고리를 중심으로 전 지각 변동이 연쇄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는 관측도 전혀 허황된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실제로 남태평양에서 대규모 해저 화산이 폭발하면 그 여파로 환태평양 양쪽에서 지진 활동이 활발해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지질학자들의 의견이 있습니다. 그리고 백두산은 우리 눈에는 두 판의 경계에서 다소 떨어져 있는 내륙 화산처럼 보이지만 태평양판이 유라시아 대륙 밑으로 밀려들어가면서 생긴 마그마가 북상해 형성된 거대한 거점 중 하나라는 설명이 존재합니다. 다시 말해 태평양판의 활동이 강해지면 백두산 주변의 지각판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이죠.
을사년에 이르러 남쪽 바다는 불안의 물결로 뒤덮이고 북쪽 산의 심장부가 요동쳐 어지러운 구름과 불기운을 내뿜을 것이다. 이것이 하늘에서 미리 정해진 운명이 아니면 다행이거니와 이미 땅 아래로 깊이 들어간 불씨가 끓어오르고 있으니 곧 터지면 막을 길이 없다. 남쪽의 동남 해안가 주민들은 늘 바다를 주시하고 북쪽 사람들은 산 아래를 살펴야 한다. 산과 바다가 함께 요동치면 누구도 섬에 갇힌 듯이 살아갈 수 없다. 바로 그때 남과 북 모두 혼란에 빠진다. 그러나 이 혼란은 새로운 기운을 부르는 징표이니 결국 온 백성이 손을 맞잡아야 겨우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이다.
운해노인의 예언이 더욱 의미심장하게 다가옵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갈래의 이야기들이 더 있다고 전해집니다만 핵심은 남쪽 해안의 재앙과 백두산 폭발을 연상시키는 북쪽 산의 분노가 거의 동시에 벌어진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한반도가 무너질 수도 있지만 역설적으로 큰 위기를 통해 다시금 뭉치고 도약하는 계기가 될 수 있다는 쪽으로 이어집니다. 사실 운해노인만 이런 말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한국의 다른 역술인이나 무속인들 중에서도 비슷한 주장을 펼치는 이들이 있습니다. 또한 해외에서도 예컨대 이탈리아의 예언가 아다모 바르바라가 이천이십오 년 동양의 높은 산의 나무가 사라지고 주변에 물이 마른다는 식의 다소 은유적인 경고를 한 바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이것이 후지산이 아니라 백두산을 가리키는 것이라 말하기도 하지요. 그리고 이미 알려진 대로 일본의 예언가들 혹은 예지몽 경험자들도 이천이십오 년을 강조하며 일본 열도의 대규모 자연재해가 닥친 뒤 주변국에도 파급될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실제로 백두산이 폭발한다면 우리 생활이 어떻게 변할까요? 앞서 말씀드렸듯 과거 구백사십육 년의 대분화는 전례가 드물 정도로 어마어마했습니다. 당시 화산재가 한반도 전역에 일 미터 넘게 쌓였을 것이라는 학설도 있을 정도지요. 현대에 같은 규모의 폭발이 일어나면 가장 즉각적인 피해는 북한 북부 지역이 입을 것입니다. 용암과 화산재 그리고 라하르라는 화산성 토석류가 주변을 초토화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편서풍을 타고 화산재가 남한으로 쏟아져 내릴 수 있는데 일 센티미터만 쌓여도 항공기나 지하철, 자동차 엔진이 마비될 수 있습니다. 전기시설, 통신시설이 차단되고 물류망이 끊기는 최악의 사태가 벌어질 수도 있지요. 더 무서운 것은 대기 상층까지 분출된 미세 화산재가 태양빛을 가려 지구 온도를 떨어뜨리는 현상입니다. 천팔백십오 년 탐보라 화산 폭발로 이듬해 전 세계가 한파에 시달렸듯 백두산이 대규모로 분화한다면 한반도만 문제가 아니라 국제사회 전체가 충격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처럼 백두산 폭발은 그냥 지역적 재난이 아니라 세계적 변화를 몰고 올 수도 있는 대사건입니다. 그런데도 예언의 세계에서는 이런 대재앙이 오히려 남북이 협력하는 계기를 마련해 줄 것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운해노인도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하늘이 진동할 때 땅에 사는 이들은 마침내 서로의 손을 놓지 못한다. 바람을 이겨내려면 서로 기대야 하고 불길을 끄려면 물을 함께 나눠야 한다.
이는 자연재해가 오히려 대립 관계를 잠시 무력화하고 인도적 지원과 구호 활동을 통해 교류의 물꼬를 틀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참으로 역설적이지만 세계사에서도 대규모 재난을 계기로 국제관계가 개선된 사례가 없지는 않았습니다. 일본의 경우 후지산이 언제 폭발해도 이상하지 않다는 경고가 나올 정도로 활발한 지하 마그마 활동이 관측되고 있지요. 그리고 이런 전 세계적 흐름 속에서 백두산도 예외가 아닐 가능성이 있습니다. 올해나 내년 혹은 그 이후에 갑자기 분화가 일어날 수 있다고 주장하는 학자들이 적지 않습니다. 물론 이런 일들이 실제로 벌어질지는 아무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예언과 운세, 미스터리는 언제나 확증 편향이나 과장으로 흐르기 쉬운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다만 흥미로운 점은 과학계조차 백두산이 활화산이며 언제든 폭발할 수 있다고 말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일본 역시 초대형 지진이 또 일어날 수 있다는 우려가 상시 제기됩니다. 결국 이천이십오 년 예언이 현실화될지는 알 수 없지만 적어도 그 가능성이 완전히 황당무계한 소설이라고 치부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것만은 분명합니다. 과학과 전설이 묘하게 맞물리는 지점이 있기 때문이죠. 이런 맥락에서 예언을 두려워하기만 하는 대신 만일 그렇게 된다면 어떻게 대비할 것인가 라는 현실적 질문을 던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백두산 분화에 따른 화산재 유입 대응책, 남해안 쓰나미 방제 대책, 원전 안전망 확충 등이 대표적인 국가 과제가 될 수 있습니다. 혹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백두산이 폭발해도 피해는 북한과 중국 영역이 클 텐데 남한은 괜찮지 않을까? 그러나 계절풍이나 분화 규모에 따라 상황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고 합니다. 만약 겨울철 편서풍이 강하게 불 때 폭발이 일어나면 남한 전역이 화산재 구역에 들 수도 있다고 하지요. 또 소규모 분출이라면 별일 아니겠지만 대규모 분출이면 교통과 산업 전반이 마비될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순간 실제 과학자들이 백두산에 대해서 내놓는 견해는 어떨까요? 이미 여러 차례 언급했듯 백두산은 언제 분화해도 이상하지 않을 활화산입니다. 다만 그 시점을 특정하기는 극도로 어렵습니다. 전조 현상이 나타나면 일정 기간 예측이 가능할 수도 있지만 오 년 후 정확히 분화한다는 식의 확정적 발언은 불가능하죠. 다만 천구백이십오 년경에 백두산 분화가 있었다는 기록과 백 년에 한 번 정도 크고 작은 분화가 반복된다는 가설을 적용해보면 이천이십오 년 근처가 의심 구간이 될 수 있다는 추론도 나옵니다. 과학자들은 조심스럽게 백두산은 이미 마그마방에 상당한 에너지를 축적해놓았고 지하수 온도 상승이나 미세 지진 증가 등 전조 현상이 포착되고 있다는 식으로 말합니다. 그러나 분화가 내일 일어날 수도 있고 수십 년 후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어찌되었건 이천이십오 년 대재앙 예언이 최근 부쩍 많아졌다는 것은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이는 최근 전 세계가 격변을 겪고 있고 동아시아 정세도 예민해지면서 사람들의 불안이 커진 것과 무관치 않아 보입니다. 예언이나 미스터리는 공포감을 증폭시키는 동시에 아이러니하게도 어떤 희망의 실마리를 제시하기도 합니다. 예컨대 많은 예언가들이 이천이십오 년이 암울하다고 말하면서도 결국 그 안에서 새로운 지도자가 등장한다거나 사회가 통합의 길을 찾는다거나 남북이 협력을 도모하며 국운이 도약할 것이라고 언급합니다. 사람들은 이런 메시지를 들으며 위기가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희미한 기대감을 품기도 하지요. 결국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백두산 폭발이 일어나면 그 영향권 안에 있는 한반도의 미래, 즉 국운은 크게 흔들릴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미스터리와 운세로만 그치는 게 아니라 실제 방재 정책이나 과학적 모니터링에도 영향을 준다면 오히려 긍정적 기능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예언이라는 게 원래 허무맹랑해 보이지만 때로는 사람들이 혹시 몰라 대비하자라는 마음을 먹게 만들기도 하니까요. 한 번 더 정리해보면 최악의 시나리오를 이렇게 상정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본 해저 화산 폭발과 초대형 지진이 발생해 태평양 연안이 쓰나미로 초토화됨. 그 여파가 대한해협을 넘어 부산, 울산 등 한국 동남 해안에 도달, 남해안도 큰 피해를 봄. 거의 비슷한 시기 백두산 지하의 마그마가 폭발해 주변국 일대에 엄청난 화산재가 쏟아짐. 한반도 북부와 남부가 동시에 재앙에 직면하면서 물류와 전력, 교통 인프라가 광범위하게 붕괴됨. 사회적 혼란이 극심해지고 남북관계와 주변국 외교도 새로운 국면에 접어듦. 이처럼 백두산 폭발과 이천이십오 년 예언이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이유는 단지 예언가들이 입을 모아 같은 해를 언급하고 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과학적 가능성, 사회적 불안, 미스터리적 요소가 결합해 만들어낸 거대한 서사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결국 우리에게 스스로 질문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정말 준비가 되어 있는가? 만일 분열과 갈등이 심화된 상태에서 대재앙을 맞는다면 이를 이겨낼 수 있는가? 그리고 재난이 닥쳤을 때 우리는 서로의 손을 잡을 것인가? 아니면 등을 돌리고 더 깊은 혼돈에 빠질 것인가? 이 질문들의 답은 예언가들이 대신 줄 수 없습니다. 우리가 결정하고 행동해야 할 문제이지요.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어떤 재앙이 닥치더라도 우리 스스로가 깨어있고 단결한다면 재앙은 극복 가능한 과제가 된다는 사실일 것입니다. 백두산이 언제 어떻게 분노를 터뜨리든 남해안에 쓰나미가 오든 오지 않든 우리가 미리 준비하고 서로 도우려는 마음을 갖추고 있다면 그 어떤 예언도 확정된 운명이 아니라 우리가 바꿀 수 있는 미래가 될 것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가 결국은 상상과 현실이 뒤섞인 가능성일 뿐일 수도 있지만 혹은 정말 커다란 경고의 예고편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지금 우리의 선택과 준비가 미래를 조금 더 밝고 안전하게 이끌 수 있으리라는 점만은 분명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스터리 코리아였습니다.